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상당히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단순히 이렇게 쭉쭉 올랐기 때문에 유의미한 상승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기 비모실사 기대감이었죠. 비모실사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는 소식에 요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자, 비모에 대한 기대감이 요만큼 있었기 때문에 재차 돌파 시도가 이 자리에서 있었으나 같은 자리에 저항을 받고 무너졌는데, 자, 그 자리를 요번에 돌파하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유의미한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 자리를 돌파하는 것은 자, 기대감이 비모실사 기대감 그 이상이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면서, 자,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 세력이라고도 하고 주포라고도 하죠. 자, 이 주체들이 물량을 확보했다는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물량을 내놓지 않았다면 기대감이 반영되는 모습을 그려줄 이유가 없었죠. 많은 물량을 이미 확보하고 있었다는 것은 저항이 될 개인들의 물량을 상당량 흡수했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렸다. 자, 만약에 개인들이 물량을 다 가지고 있었다, 세력이 물량을 갖고 있지 못했다, 확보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주가를 올려줄 수가 없죠. 자, 그리고 비모실사가 있고 나서 강력한 저항이 되는 자리인 이 자리를 돌파했다는 것이 의미가 큰데, 자, 강력했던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 강력한 저항은 강력한 지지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 자리가 투자의 기준이 되는 것은 매한가지인데, 자, 기준이 달라지는 거죠. 매도 기준이었던 것이 매수의 기준으로, 자, 이 자리가 의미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저항이 됐을 때는 이 자리가 매도의 기준이 되었던 겁니다. 자, 여기 부딪히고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죠. 자, 비모실사의 기대감 맥시멈 자리가 이 자리였기 때문에 이 자리에 부딪히게 되면 매도세가 쏟아지면서 추세가 반전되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매도의 기준이 되었던 건데, 이 강력한 저항의 자리를 돌파한다는 것이 뭡니까? 자, 많은 매도세를 상회하는 매수세가 동반되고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는 강력한 저항에서 강력한 지지의 자리로 바뀌고 지지가 확인된다면 매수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상당히 유의미한 상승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항서제약이 계속 하락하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의미 부여할 필요 없습니다. 항서와 HLB는 늘 같이 가지는 않습니다. 자, 두 기업 모두 간암치료제가 현재 가장 큰 파이프라인이기는 하지만 간암치료제를 제외하고는 제갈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기업의 가치는 다르고요. 그리고 HLB의 주가, 자, 9월 23일부터 이렇게 폭락하기 시작했었죠. 자, 항서제약 9월 26일 항서제약은 9월 26일부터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같은 재료에도 주가가 함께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항서제약의 주가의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를 보시면 지금 요 자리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습니다. 그죠? 자, 이제는 여기에 매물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이 자리에 물량을 소화해 놓는 그림이 필요할 겁니다. 지금 HLB 주도 주체, 세력이 이 CMC 기대감을 아무런 소식도 없는데 주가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자리에 물량을 소화 흡수하고 개인들 평단을 높여놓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CMC 관련 뉴스 한 줄 없이도 원하는 대로 주가 올려놓고 개인들한테 떠넘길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아까 이 자리가 이제 매수의 기준이 되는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아직은 매수를 확신할 근거가 없습니다. 자, 이 자리에 거래를 동반한 지지가 확인돼야 되고요. 그리고 이 조건이 갖춰졌을 때 명확한 재료, 이슈가 있어줘야 됩니다. 자, 지금은 CMC가 내용이 없습니다. 뭐가 발표된 게 아닙니다. 그냥 주가가 주기적으로가 아니라 주가가 지속적으로 오르니까 CMC 결과가 긍정적인가 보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주도주체의 의도, 함정일 수 있습니다. CMC 결과가 긍정적이라는 근거는 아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 섣부른 매수 판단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뭐 매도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투자의 기준, 투심의 기준이 되는 요 자리가 무너진다면 그때는 매도 관점에서 근거를 하나 갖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고려해 볼 만하지만 아직까지는 박스권 상단 부근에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요 투심의 기준이 될 수 있는 자리에서 어떤 제스처를 취하는가, 그것을 보는 것이 상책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무너지면은 다시 올라와도 이게 다시 저항이 됩니다. 요 자리가. 그래서 이때는 분할 매도로 리스크도 분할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근데 이 자리가 무너지지 않으면, 요 박스권 상단의 자리가 무너지지 않으면 투심이 매도보다는 매수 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관점을 홀딩 또는 분할 매수해서 이 극대화 쪽으로 가닥을 잡으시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현재 팩트 없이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방망이 짧게 주고 단기 관점에서 대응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요. 아, 물론 갖고 있는 물량 전량 매도해라 이런 것은 아닙니다. 자, 매수든 매도든 분할로 대응해서 리스크 최소화와 수익 극대화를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드시 명심해야 할 건 최근의 상승들은 경계해야 한답니다. 자, 물론 주가 오른 거 너무 기분 좋은데 CMC에 대한 어떤 이슈가 없는 기대감입니다. 그죠?
자, 기대감은 맥시멈, 상한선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이슈가 없기 때문에 언제 꺾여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CMC 결과가 긍정적이라는 소식이 있었다면 상승이 납득이 되죠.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과열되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소식 없이 주가가 상승했다는 것은 어떤 주체의 의도가 포함되어 있다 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주가를 올린 이유가 있다. 목적이 있다. 자, 그럼 누군가는 또 이제 세력이 정보에 앞서 있기 때문에 CMC가 긍정적인 것을 미리 알고 매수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그런 결과를 미리 알고 있다면 개인들 물량을 뺏어야겠죠. 자, 그러면은 주가를 올리는 게 유리합니까? 내리는 게 유리합니까? 개인들 물량을 뺏고자 한다면 당연히 공포심이 동반돼야 개인들이 물량을 내놓겠죠. 그래서 어떤 소식도 없이 주가가 꾸준하게 오르고 있다. 그리고 강력한 저항이 될 요 자리를 돌파할 정도로 주가를 올리고 있다는 것을 지금은 경계를 해야 됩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타점과 그 근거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꼭 그대로 실행하지 않으시더라도 근거가 맞아 떨어지는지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의 차후 투자에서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현재 단기 관점에서 방망이 짧게 쥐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세세한 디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대응의 전제는 분할입니다. 자, 귀찮지만 수익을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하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타점과 근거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링크가 기재되어 있고요. 입장 코드나 허가 없이 자유롭게 입장, 퇴장 가능하십니다. 자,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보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